안녕하세요. 2025년 12월 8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시편 138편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목은 환난 중에 감사입니다. 오늘 본문은 밝은 날의 노래라기보단 환난을 지내면서 건져주신 하나님 앞에 드리는 감사에 가깝습니다. 저자는 다윗의 시로 전해져요. 시인은 분명한 위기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어 응답을 경험한 사람처럼 말합니다. 그는 환난 날에 기도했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문제만 아니라 그의 영혼을 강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시는 감사할 조건이 충분할 때 드리는 찬양이 아니라 감사의 근거를 하나님 자신에게 두는 믿음의 선언인 것이죠. 오늘 우리도 비슷합니다. 상황이 흔들릴 때 감사가 사라지기 쉽지만 이 시편은 환난 속에서 오히려 감사가 깊어지는 길을 보여주네요. 본문을 함께 보죠. 첫 번째 단락이 1절부터 3절까지인데요. 시인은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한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주의 인자와 진리 때문인 것이죠. 여기서 인자는 변치 않는 언약적 사랑이고 진리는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하심입니다. 그는 하나님이 주의 이름에 합당하게 말씀을 높이셨다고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성품과 약속이 결코 분리되지 않음을 말씀해요. 그리고 3절에서 결정적 체험을 증언하죠. 환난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었더니 내 영혼을 강하게 하셨나이다. 네, 응답의 열매는 단지 상황 변화가 아니라 내적 재건인 거예요. 환난 속 감사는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과 말씀을 붙드는 신앙의 선택인 것이죠. 두 번째 단락이 4절부터 6절까지인데요. 이 개인의 감사는 곧 열방의 비전으로 확장이 됩니다. 시인은 땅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를 찬송하게 될 것을 바라봅니다. 이는 우리 하나님이 한 개인을 건지시는 분일 뿐 아니라 온 세계의 주권자이심을 선포하는 믿음입니다. 특히 6절은 환난 중 신앙의 자세를 바로잡아 줍니다. 하나님은 높이 계시지만 낮은 자를 굽어보시는 분이시며 교만한 자를 멀리서 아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환난이 우리를 낮추는 자리가 될 때 그 겸손은 하나님의 영광을 더 선명하게 드러낼 것입니다. 세 번째 단락이 7절과 8절인데요. 시인은 여전히 위기의 그림자 속에 서 있어요. 그래서 7절은 현재형 신앙입니다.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말하잖아요. 과거의 구원의 경험이 오늘의 확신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8절에서 신앙은 절정을 이루어요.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완전하게 하실지라. 하나님이 시작하신 일은 중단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구원의 여정, 회복의 과정, 사명의 길을 끝까지 이루시는 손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오늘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편 138편은 환난이 감사를 막는 장애가 아니라 감사의 뿌리가 어디에 있는지 드러내는 자리임을 보여주네요. 우리는 때로 감사할 힘이 부족하지만 감사의 근거는 우리의 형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자와 진리, 그리고 변치 않는 말씀의 신실하심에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환난 속에서도 이렇게 고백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제 영혼을 강하게 하시는 주님을 신뢰합니다. 주께서 시작하신 일을 반드시 완전하게 이루실 줄을 믿습니다. 네, 그 믿음이 환난 중의 감사를 다시 우리의 입술과 삶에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환난 중에도 주의 인자와 진리를 붙듭니다. 상황이 흔들려도 말씀의 신실하심을 신뢰하게 하시고 부르짖을 때 내 영혼을 강하게 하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주께서 시작하신 일을 끝까지 이루실 것을 믿으며 오늘도 전심으로 감사하며 살아가는 주의 종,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